안녕하세요, 원장님. 기분 좋은 새해 맞이하셨길 바랍니다 하면서 문의가 왔어요. 현재 보유 점수는 speaking 7.5, writing 6.5였고 점수가 계속 6.5에 머물러 있는 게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수업을 해보니 영어는 충분히 잘하시는데 critical한 실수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를 다 집어드렸고 9일 후에 본 시험에서 writing 7이 나왔습니다. Writing 6.5에 멈춰 계신 분들 많죠? 7.0을 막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걸 모르면 아무리 수많은 에세이를 써봐도 점수가 6.5에 멈춰 있을 수 있어요. 7.0을 위한 중요한 포인트를 찝어드릴게요.
To begin with, 네, 읽어주실까요?
To begin with, some people, myself included, dispute that learning foreign languages is mandatory for children.
네, 이거 괜찮아요. 주장이니까 약간 should be mandatory. Should be mandatory. 네, 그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주장이니까 should be mandatory for children. Will have been beneficial in society. 여기까지 맞고 주장 근거를 조금 더 develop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왜요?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trade는 아닐 것 같은데.
뭐 fostering 제 아이디어를 적어보면 뭐 foster cultural understanding, cultural understanding 할 수 있고 and 뭐 communication skills 이런 거 되게 뻔하지만, 그쵸?
Trade.
Enhancing communication skill, communication skills 이런 것들. 그래서 요점은 두 번째 문장은 첫 번째 문장 주장 명확하게 쓰고 두 번째 문장에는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이유. 네, support idea. Support idea는 여기서는 그 외국어 교육의 이점이 되겠죠.
아,
그럼 뭐는 안 되냐? 지금 고쳤던 부분은 thereby 해서 주장을 재진술할 필요가 없어요. 재진술보다. 네, 이 문장은 이점을 더 자세히 설명하기보다 약간 should be mandatory 이 부분이랑 paraphrasing 되죠.
네.
그쵸? 그래서 body에서 이유를 develop하자.
음,
이유를 develop. Support idea를 말해요. 교육의 이점이 뭐냐? 자세히. 이때 교육의 이점을 말할 때는 나열하면 좋아요. 제가 또 아까 foster cultural understanding에서 끊지 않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을까 계속 생각해냈던 게 나열하기. 할 수 있으면.
음,
나열하기. 나열하기. 점점 더 나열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나열하기 해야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그럼 뭘 쓰냐? Support idea를 내가 여기서 나열했으면 윗문장을 더 develop 해야 돼요. 더 develop.
아,
더 develop해요. 더 develop. 그래서 문장과 문장이 아이디어가 점점 연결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그 구조는 support idea를 두 개 쓰고 최대 두 개만 쓰세요.
아,
Body에서 최대 두 개 쓰면 어떻게 써지냐면요. 첫 번째는 주장, 두 번째 근거, 세 번째 근거 develop. 이때 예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연구 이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는 근거 1을 쓰세요.
음.
그 다음에는 근거 2를 develop해요. 네. 잘못된 네, 하나의 paragraph에.
아, 이게 paragraph인 거예요.
조금 task achievement 점수가 부족하고 깎이는 글은 develop을 안 하고 근거 1, 근거 2, 근거 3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거를 말하긴 하는데 충분히 develop 되지 않고 근거, 여러 가지 근거가 나열될 때 조금 덜 점수를 받아요.
음, 음, 어,
그래도 여전히 지금 딱 잘 맞는 아이디어를 썼고 그래서 여전히 7이에요. Task achievement 여기까지는. 근데 조금 더 8, 9에 가깝게 만들려면 더 자세히 들어가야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 문장은 빼기. Thereby 는 일단 문법이 thereby 는 부사예요. 그래서 만약에 thereby 를 이제 쓴다고 하면 문장이 아니라 thereby leading to a belief 이런 식으로 thereby leading to a belief that learning English 네, 뒤에 이렇게 쭉 뒤에는 괜찮아요.
그냥, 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읽어보실까요?
It is the most noticeable case of the earlier the better.
네. 자, 얘는 두 번째 아이디어라고 여겨져요. 그렇죠? 두 번째 이유로는 자, 이거 second support idea인데 그러면 second support idea를 말하기 위해서는 연결사가 빠졌어요.
네. Linking the
이게 연결사가 빠졌고요. 네, 얘 좀 근거를 하고 이거 한 문장 더 조금 넣어주면 네, 여기 develop 만약에 얘를 쓴다고 하면 이거를 조금 더 develop 하는 게 좋고
음,
네, 뒤에 또 세 번째 아이디어, 세 번째 아이디어 나오네요. 일단 in addition 넣고요. In addition 필요하고 in addition, furthermore 뭐 이런 거. 아, in addition 말고 다른 것도 알려줄게요. In addition 쓰고 싶을 때 이렇게 쓰세요. Equally important is the idea. Equally important is 여기 idea that 하면서 it is the most noticeable case. 이것도 너무 잘 썼는데 네, 이거 쓴다면 연결사가 필요하다.
네.
네, 얘를 쓴다면 연결사 써주고 equally important is the idea가 얘는 도치를 쓴 거니까 grammar 점수에도 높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연결이 돼요.
아,
이야기가. 그래서 CC 도 높일 거예요.
아,
네. The earlier the better. 너무 많이 the earlier 그 완전한 문장으로 써주세요. 얘가 뭐 earlier, earlier, the earlier, the 필요하고 더 일찍 노출될수록 우리 생각한 것들 있죠? Children are exposed to foreign language, the better their proficiency tends to be. 완전한 문장으로 쓰기.
그다음에
그리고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쓴 것 같아요. Supporting idea가 없어요.
네. 그쵸. 얘도 이제 develop이 필요해요. Develop 필요해요. 일찍 노출될수록 좋다. 그러면 일찍 노출될수록 어떻게 좋냐? 뭐 early
Get used to using them, using using that.
네. Get used to using allows them to use 이거를 pick up naturally 이렇게 pick up naturally, pick up naturally the language and 뭐 near native fluency, near native fluency 하겠죠. Develop near native fluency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두 개 썼으니까 이거 not only but also 쓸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develop sentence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원칙은 다시 이제 조금 지저분해졌는데 글이 근거는 항상 develop이랑 세트. 얘도 세트. 앞에서 첫 번째 근거를 beneficial하다라고 했으면 이 뭐가 beneficial한지 네. 아, 얘를 뺄까요? 빼도 되겠다. 빼고 이 아이디어 빼고 첫 번째 beneficial한 이유가
아, 더 빨리 배울 수.
일찍 하면 빨리 배울 수 있으니까, 네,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이거 한 가지 네, support idea 1로 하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많이 원하니까, 그쵸? 기회를 원하니까 이렇게 두 가지 아이디어 하시거나 처음 읽었을 때 support idea 세 개 느낌이었거든요. Globalized world에서 beneficial하다. 두 번째 early, the earlier the better. 세 번째 companies. 이제 세 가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는 develop을 못하니까 처음에 개요 짜실 때 두 가지 support idea만 생각하시고 두 가지 그 세 가지 네 가지 아이디어를 다 생각해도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설득력 있는 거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시고 이 구조로 써보세요. 알겠죠? 이 구조로. 네. 그리고 두 번째 예시 들 때는, 아니, 두 번째 근거 할 때는 연결사 꼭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indeed 이거는 조금 부족한 연결사예요. Indeed는 어때요? 부적절한 연결사예요. Indeed는 앞의 내용을 강조할 때 사실상 그렇죠? 앞에 내용 강조할 때 쓰니까 speaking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in addition, furthermore, 뭐 what's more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네. 서로 다른 아이디어라서. 그 다음에 many companies look for employees who are multilingual, which means is 여기도 뭐가 필요해요? 여기도 갑자기 주장 재진술 했으니까 support idea를 주장 재진술보다는 이런 거보다 근거를 더 설명을 해주세요. 네, 근거. 네, 근거. 많은 companies look for 대신에 seek 쓰세요. Seek. 조금 더 적절한 단어고 seek employees who are multilingual. 왜요? 뭐
To expand.
그렇죠.
어,
뭐 as가 똑같이 또 겹치긴 하는데 as they expand their business toward international foster international trade, expand their business toward 이거 너무 basic한 toward the world 이거 너무 basic해서 they expand their businesses 뭐 fostering international trade and cross-border collaboration.
or
Cross 그런 거. 자, 아이디어는 한번 생각해 보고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써야 된다는 거예요. collaboration, collaboration. 네. 그래서 요점. 근거를 말하다가 develop이 한 단계 더 안 되고 자꾸 주장 재진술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어요. body에서.
아,
그래서 그 이유는 아마 develop을 의식적으로 더 자세히 자세히 내가 써야지 라고 의식적으로 생각을 못한 것일 수 있고 아니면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다시 이렇게 주장 재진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아이디어가 제한됐기보다는 이렇게 더 깊게 디테일하게 한 단계 더 들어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맞죠?
그냥 뭔가 이 paragraph에 진짜 뭔가 이렇게 계속 연결하면서 써야 된다라는 거에 좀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그냥 근데 그걸 뭔가 다시 생각해보면 그냥 계속 재진술 재진술 재진술만 그걸로 한 것 같은 느낌.
맞아요.